신약성경 사도행전 3장 6절, 우리 화면에 준비된 말씀을 같이 함께 읽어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오늘 이 밤에 같이 나누실 사도행전 3장의 말씀 3장 6절을 통해서 은과 금은 내게 없어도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사도행전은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후에 3년 동안의 사역을 제자들과 함께 하셨지만 그 이후에는 예수님을 대신해서 성령께서 이 땅에 오셨고 그 임하신 성령께서 사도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그리고 초대교회에 성령을 사모하는 영혼 한 영혼 한 영혼에게 찾아가셔서 성령과 더불어 일어났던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는 은혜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사도행전 3장은 예수님은 떠나가셨지만 예수님을 대신해서 오신 성령께서 그렇게 강권적으로 역사하실 때에 초대교회를 이끌었던 사도 베드로, 또 오늘 본문에는 요한도 등장하는데 이 당시 교회의 지도자들을 통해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던 것을 기록하는 중에 그 첫 번째, 사도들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첫 번째 일어났던 기적의 모습이 바로 사도행전 3장에 있습니다. 예수님이 계실 때에야 예수님께서 친히 제자들 앞에서 병자도 일으키시고 무리도 걸으시고 풍랑도 잠잠케 하시고 심지어 죽었던 나사로도 살리셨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 떠나신 이후에 황망한 중에 방황하던 제자들에게 찾아오셨던 성령께서 예수님이 계셨을 때 못지않은 더 놀라운 기적들을 일궈 나가는 첫 번째 모습이에요.
사도행전 이후에 초대교회로부터 지금까지 2000년 넘는 역사 가운데 사도들을 통해서 일어났던 첫 번째 기적이 바로 이 사도행전 3장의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잘 묵상하는 가운데, 이 말씀을 은혜로 나누는 가운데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도 이 초대교회의 사도행전의 이 사도들을 통해서 일어났었던 기적이 여러분의 삶 속에도 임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사도들이 첫 번째 행했던 기적이라는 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을 잘 살펴보게 되면 어떤 상황과 여건 속에서 기적이 일어났는지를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고, 더 나아가서 사도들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도 사도들 못지않은 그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된다는 사실을 꼭 명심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을 듣는 중에 여러분의 마음속에, 여러분의 삶 속에도 기적이 일어나야 된다, 기적이 필요하다, 기적이 있어야 되겠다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듣게 되실 때에 바라기는 여러분의 삶에도 동일한 기적이 일어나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기적이 일어났을까? 첫째로 사도 베드로와 요한에게는 은과 금은 없었지만 그들에게는요, 기도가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기도가 있으면, 비록 나에게 은과 금은 없어도 기도가 있으면 그 인생은 기적의 인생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에게 아무리 수만 금의 은과 금과 높은 지위와 권력과 명예와 권세가 있어도 여러분에게 기도가 없으면 그것은 다 헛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했습니까? 나는 나면서부터 바리새인이고 로마의 시민권이 있고 가말리엘 문화에서 엄청난 학식을 쌓았지만 나에게 그건 다 배설물과 같다고. 성경에서 그렇게 유하게 표현을 해서 그렇지, 그냥 우리가 쉽게 말하면 그런 모든 게 다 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에게 아무것이 없어도, 은도 없고 금도 없고 지위와 명예와 권력과 학식이 없고 건강이 없고 미모가 없어도 단 하나 여러분에게 기도가 있다면 그 기도 때문에 사도 바오로가 죽도록 충성하면서 달려갈 길을 달려갔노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그런 담대함이 여러분에게도 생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침 이 첫 번째 기적의 순간에 사도 베드로와 요한은 기도하러 성전으로 올라가는 시간이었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3장 1절 말씀을 같이 볼게요. 사도행전 3장 1절 화면에 준비되어 있는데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저기 제9시 시간이라고 말했는데 유대인들의 그 시간 계산법으로 제9시 시간이라고 하면 지금 우리의 시간 계산으로 오후 3시 정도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그 시간이 몇 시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들이 기도하러 갔다는 겁니다. 성전으로 기도하러 가는 중에 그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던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동일하게 사도 베드로나 요한처럼 기도하는 중에, 기도하러 가는 중에 여러분의 삶 속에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기도하는 이 시간이 얼마나 귀한 시간입니까? 기도하러 오는 이 발걸음이 얼마나 귀한 발걸음입니까? 여러분의 귀한 발걸음, 걸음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을 주님께서 이끄셨기 때문에 여기 이 자리에 와 있는 것을 여러분 아십니까? 인간의 생각으로 이 자리에 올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이 시간에 시간이 남아서 할 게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여기 앉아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이 자리에. 인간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 시간에 이 자리에 앉아있을 이유가 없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강권적으로 주장하셔서 우리의 삶 속에 기적을 만들어 주시기를 원하셔서 저와 여러분을 기도하는 시간에 기도하는 자리로 부르셨으니 주님 앞에 여러분 기도하는 동안에 기적을 경험하시는 여러분 되길 축원합니다. 사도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기도하러 올라가는 시간에 이런 역사가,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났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기도하는 시간이 여러분에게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지금 이 시간 아닙니까? 여러분, 주중에 특별히 이 금요 기도의 시간은 이 성경에 기록된 것처럼 베드로와 요한이 제9시 시간에 성전으로 기도하러 가던 그런 심정으로 이 시간이 여러분에게 주어져 있는 겁니다. 여러분을 괴롭히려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이 시간에 부르셨으니 여러분, 베드로와 요한이 그렇게 맛보았던 기적이 동일하게 여러분에게도 일어나게 됨을 믿으시고 그 기적을 기대하신다면 여러분 또한 기적의 주인공이 됨을 믿습니다. 이미 여러분은 기적의 주인공이 될 첫 번째 조건을 갖춘 거예요.
이미 여러분은 기도 시간에 이 자리에 앉아 있으니까 사도 베드로나 요한처럼 기도하러 제9시 시간에 성전에 가는 것처럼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기적을 맛볼 첫 번째 조건을 완성한 거예요. 이미 여러분은 기적의 순간에 발을 디뎌 놓은 겁니다. 그런 확신 가운데 기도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21장 22절 말씀에 같이 함께 읽어보죠. 시작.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구하는 걸 다 받으시길 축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때때로 이 말씀을 들으면 용기가 생기고 그래서 아, 무엇이든지 구해야지 라는 마음을 갖지만 실제로 여러분 무엇이든지 구하면 다 받으셨던가요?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그러고 보면 또 다른 말씀 우리가 다시 한번 묵상하게 되는데 신약성경 야고보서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고보서 4장 2절 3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시죠. 시작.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아하, 그렇습니다. 우리가 구했는데 받지 못한 이유는 정욕으로 구하려고 했다라고 성경이 그렇게 우리에게 우리의 답답한 심정에 대한 해답을 주셨는데, 그럼 여러분 어떻게 기도하셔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의 욕심을 붙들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기도하는 것, 그것이 먼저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기도할 때 무엇보다도 중요하게 우리에게 모든 것보다 먼저 앞서서 구해야 될 것 한 가지를 먼저 가르쳐 주셨어요. 신약성경 누가복음 11장 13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구하는 자에게 무엇을 주십니까? 성령을 주십니다. 오늘 이 밤에 여러분들이 먼저 구할 것이 무엇입니까? 성령입니다. 왜 성령을 구해야 될까요? 그것은 내가 때때로 내 생각대로 구하지 않기 위해서, 내 정욕대로 구하지 않기 위해서, 내가 구하긴 구했는데 내 정욕대로 구했으면 하나님이 주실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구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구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누가 계셔야 됩니까? 성령님이 계셔야 되는데, 그 성령과 더불어 기도할 때에 성령께서 내가 내 정욕으로 구하는 중에 성령께서 나를 더불어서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탄식함으로 기도하신다고. 왜 탄식하시면서 기도할까요? 성령께서 나를 보시니까 내가 정욕대로 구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옆에 계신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하나님 앞에 탄식하면서 구하시는 거예요.
성령을 구하는 여러분 되길 축원합니다. 성령을 먼저 구하세요. 여러분에게 당장 필요한 건 물질이죠. 물론 건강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먼저 성령을 먼저 구하세요. 그리고 나서 물질을 구하시고 건강을 구하시고 명예를 구하시고 그 외에 여러분 삶에 필요한 것을 구하실 때에 그것이 은혜로 여러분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령을 구한다라는 것, 성령을 받아라, 성령을 구해라, 이걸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따라서 해보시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이 두 가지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은 내 안에 누가 계시기 때문입니까? 성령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라고 고백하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사람은 그 안에 성령이 있기 때문이라고 성경 말씀 가운데 그렇게 가르쳐 주셨거든요. 여러분 안에 성령이 계심을 믿으십니까? 분명히 믿으십시오. 여러분 안에 성령이 계십니다. 그런데 왜 성령을 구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여기서 말하는 성령을 구하라는 것은 이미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내가 더 긴밀하게 성령이 내 삶을 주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성령이 나의 삶을 주관할 수 있도록 내 생각을 내려놓고 성령과 내가 깊은 교제로 그래서 나갈 때 그것이 바로 성령을 구하는 것입니다. 성령을 충만히 받아라 하는 말은 내 안에 계신 성령을 내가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라는 것이죠. 내 뜻을 관철하기 위해서 성령을 어떻게 쓰든지 이용하고 사용하고 내 뜻을 관철하기 위해서 그렇게 애쓰는 게 아니라 성령께서 주관하시면 불현듯 내 뜻이 내려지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여서 성령이 주관하시는, 성령께서 친히 내 입술을 붙잡으시는 그런 기도의 시간, 그렇게 기도하는 것, 그게 바로 성령 충만이에요. 그게 바로 성령을 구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밤에 그렇게 성령을 구하시고 구한 대로 응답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이렇게 사도 베드로와 요한에게는 은과 금은 없었지만 첫 번째 뭐가 있었다고요? 기도가 있었다고요. 그리고 두 번째, 사도 베드로와 요한에게 있었던 건 무엇일까요? 그들에게 은과 금은 없었지만, 자, 말씀 한번 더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3장 4절을 같이 보실까요? 사도행전 3장 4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이 더불어라는 말, 지금 우리가 이렇게 같이 있는 게 더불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혼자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같이 더불어 사는 거죠. 일찍이 사도들이 예수님이 계시는 동안에는 내가 높아 네가 높아 서로 경쟁하면서 시샘하면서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그러면서 도토리 키재기식이지만 그러면서 그렇게 경쟁 관계 속에 있었거든요. 그러다 예수님께서 떠나신 이후에 성령을 받고 성령이 충만해진 제자들은 그 일 이후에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을 충만히 받은 이후에 그들은 무엇을 하든지 항상 더불어서 항상 같이 했다는 거예요. 그들에게 은과 금은 없었지만 더불어서 함께하는 합심의 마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도 남편과 아내와 부모와 자녀가 한 마음이 되는 합심하는 마음이 여러분의 가정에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교회에도 담임 목사님과 성도들이, 장로님과 권사님과 집사님과 모든 평신도들이 한 마음이 되는 일심하는 합심하는 마음이 있을 때에 그 교회가 부흥하는 것이고, 그 교회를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것이고, 그 교회가 마지막 때에 능력의 교회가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도 베드로와 요한에게는 합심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더불어 갔다는 거예요. 합심하는 마음. 기드온의 300용사가 그 엄청난 대군, 미디안 대군을 물리칠 수 있었던 그 힘은 어디 있었느냐? 비록 300명에 불과했지만 수천 수만 명의 미디안 대군을 물리칠 수 있었던 것은 그 300명이 혼연일체로 한 마음으로 한 뜻으로 뭉쳤기 때문에 수적으로는 비록 부족했지만 그러나 그들이 한 마음이 됐을 때, 영적으로 똘똘 뭉치게 됐을 때 놀라운 승리를 거두었던 것처럼 우리 교회가, 여러분의 가정이, 더 나아가 우리의 민족과 사회와 열방이 한 마음이 될 때에 그 놀라운 기적을 또한 맛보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18장 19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아멘. 무엇이든지 구하시는데 무엇을 먼저 구하라 그랬습니까? 기도하시는데 성령님을 먼저 구하시고 그러고 나서 무엇이든지 구하되 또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합심해서 기도. 여기 혹시 혼자서 올라오신 분 계세요? 혼자서 이 지금 기도하러 오신 분 계세요? 오늘 이 밤에 기도하는 중에 여러분의 삶 속에 여러분과 더불어 기도할 수 있는 그 한 사람을 찾으십시오. 지금 이 순간에도 이따가 기도할 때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서로 손을 꼭 붙들고 기도할 수 있는 그 한 사람이 있으면, 그래서 그 사람과 함께 더불어 합심하여 기도하면 그 또한 기적이 일어나는 두 번째 조건을 충족하는 것이고, 그렇게 기도하는 여러분이 기적의 주인공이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기 이 자리에 혼자 오신 분 마음속으로 꼭 기억하십시오. 영적으로 같이 합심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 한 사람을 찾으셔야 돼요. 그 사람과 더불어 기도한다면, 두 사람이 합심하여 기도한다면 무엇이든지 기도하는 대로 받는다고 주님이 약속하셨잖아요. 외롭게 혼자 그렇게 기도하지 마시고 더불어 한 사람을 찾아서 그 한 사람과 합심하여 기도할 때 기적이 이루어짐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3년 동안의 공생애 기간 중에 교회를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또 제자들을 위해서 당신께서 중보해서 기도하신 내용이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는데, 그 요한복음 17장 11절에도 이런 기도의 제목, 이런 기도의 내용이 있는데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이 교회를 향하여서, 제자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중보하여 기도할 때에 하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가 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장로님들도 하나가 되셔야 되고 권사회도 하나가 되어야 되고, 우리 교회가 하나가 될 때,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가 될 때 그 속에 역사가 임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그렇게 기도하셨잖아요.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합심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끝으로 베드로와 요한에게는 은과 금은 없었지만 뭐가 있었을까요? 세 번째 뭐가 있었습니까? 긍휼한 마음이 있었어요. 여러분, 긍휼이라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쉽게 말하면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죠. 특별히 여기 지금 성전 미문에 앉아 있었던 이 앉은뱅이는 그날 처음 그 미문에 앉아 있었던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태어나면서부터 앉은뱅이였기 때문에 아마도 모르긴 몰라도 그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기를 태어나면서부터 했을런지 정확하게 몇 년 동안 거기서 그렇게 거렁뱅이로 앉은뱅이로 앉아 있었는지를 기록하고 있지는 않지만 당시의 상황을 미루어 짐작한데 아마도 그 앉은뱅이는 수년 내지는 더 나아가면 10년, 20년 그 이상도 거기에 늘 붙박이로 항상 앉아서 구걸하던 사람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유독 어떻게 해서 그 이전에도 하루에도 몇 번씩, 한 달에도 1년이면 몇 수십 백 번을 오르락 내리락 했을 그 사도 베드로와 사도 요한이 그들 안에 성령 임하기 이전에 성전 미문에 앉아 있었던 그 앉은뱅이를 한 번이라도 본 적이 없었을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늘 그 자리에 앉아서 한 푼 줍쇼 예 하면서 앉아 있었기 때문에 항상 그 거름뱅이 앉은뱅이를 봤을 거란 말이죠. 근데 그날따라 베드로와 요한이 그날따라 그들이 성령을 받은 이후에 성령이 충만해지고 그래서 기도하러 성전으로 올라가던 그 제9시 그 시간에 그들의 눈에 그 이전부터 있었던 앉은뱅이가 전혀 다른 모습으로 그들의 눈에 다가왔다는 거예요. 그들의 가슴 속에 그 앉은뱅이를 향한 그 이전에 전혀 한 번도 생각해보지도 못했고 그런 마음 가져보지도 못했고, 아니 심지어 불쌍히 여기기는커녕 당연하게 여기고 네가 아마도 지은 죄가 많아서 태어나면서부터 앉은뱅이였으니까 너는 네 죄값을 치르는 거야 라고 당시에 바리새인들이, 유대인들이 율법 가운데 그 앉은뱅이를 정죄했던 것처럼 사도 베드로와 요한도 그 앉은뱅이를 과거에는 정죄하면서 다녀서 보았을 거예요. 그러던 그 제자들의 마음속에 성령께서 임하시고 충만히 임하시고 그들의 삶을 주관하실 때에 그들은 인간의 눈으로 그 앉은뱅이를 바라본 것이 아니라 성령의 눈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그 앉은뱅이를 보았을 때 그들의 마음속에 한 번도 그 앉은뱅이를 보면서 가져보지 못하였던 불쌍히 여기는 긍휼한 마음, 하나님이 죄악된 인간의 모습을 바라보실 때에 가지셨던 그 긍휼한 마음이 베드로와 요한에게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 긍휼한 마음으로 바라보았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어요. 성경 말씀에 여러분 사도행전 3장 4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죠. 같이 읽어보죠. 시작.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갑자기 영어가 나오니까 침이 꼴딱 넘어가네. 주목하였다라고 써 있어요. 그냥 이렇게 흘낏 본 게 아니라 주목해서 봤다는 거예요. 뚫어지게 봤다는 거예요. 긍휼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세상을 look straight at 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발음이 현찮으니까 이해하세요. 뜻은 무슨 뜻이냐면요, 그 앉은뱅이를 똑바로 이렇게 쳐다봤다는 거예요. 미워서 째려봤을까요? 아닙니다. 세상을 똑바로 볼 수 있는 눈이 생긴 거예요. 인간의 눈으로는 세상이 삐뚤어 보입니다. 허황돼 보입니다. 비관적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으로 이 세상을 똑바로 바라보면 긍휼한 마음으로 보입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의 마음으로 옆에 있는 사람의 인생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의 마음으로 여러분의 남편과 여러분의 아내와 여러분의 형제 자매와 자녀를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민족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 교회를 바라보십시오. 긍휼한 마음을 갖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세상을 바라보는 똑바른 인식인 거예요. 세상을 똑바로 보고 싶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품으십시오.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자만이 세상을 look right at, 똑바로 주목해서 볼 수 있는 거예요.
사도 베드로와 요한이 그렇게 긍휼한 마음을 가졌던 것처럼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긍휼한 마음이 생길 때, 그 긍휼한 마음을 품고 있을 때 합심해서 기도하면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사도 베드로와 요한은 은과 금은 없었지만 앉은뱅이를 바라보며 긍휼한 마음으로 한 마음으로 합심하여 외쳤어요. 내가 은과 금은 없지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럴 때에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였던 그 앉은뱅이는 평생 처음 일어나 걷고 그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놀라운 기적의 주인공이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또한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밤에 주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긍휼한 마음으로 보셨기 때문에 저 여러분 이 자리에 불러주셨다면 오늘 이 밤에 기도하는 가운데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고 그 확신 가운데 합심하여 기도할 때 여러분의 삶 속에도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